반갑습니다, 여러분. 프응입니다. 양봉장에 오늘 지금 한 9시쯤, 아침 9시쯤 됐는데 아마 제가 오늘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늦게 와버렸는데 새벽에 아마 말벌들이 엄청 왔을 거예요. 지금 또 보면 이렇게 말벌들 날아다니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얘들이 이제 꿀벌도 먹으러 오고 하니까 이제 안주만 먹으면 맛 없잖아요. 그래서 얘들한테 오늘 회식을 제가 시켜주려고 합니다. 바로 요로 소주로 회식을 시켜줄 겁니다. 한 일주일 정도 해가지고 제가 이미 1차 회식을 온 친구들은 여기 회식 왔다가 집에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 만에, 제가 좀 늦게 오긴 해서 하루 만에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하루 동안 요거를 얼마나 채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6리터 짜리인데 제가 들고 다니 가볍도록 술을 조금 비워왔어요. 한 1.8리터 정도 됩니다. 보통 한 50에서 100마리였는데 한 100마리 정도 예상 잡고 한번 잡아보고, 제가 오늘 또 벌을 봐야 돼서 벌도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침부터 이렇게 또 꿀벌한테 한 마리 잡혔네요. 이제 요거 말벌주를 많은 분들이 이제 노봉방주라고 많이들 표현하시는데, 노봉방주는 말 그대로 노봉의 방까지 담은 술을 말합니다. 노봉의 방이라고 하면 말벌의 집이에요. 말벌의 집. 노봉이 말벌이고 방이라고 하면은 집이에요. 그래서 말벌 집까지 한꺼번에 담은 거를 노봉방주라고 하고, 이렇게 말벌만 담은 거, 이런 거는 그냥 말벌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일도 하고 말벌 오는 족족 잡아서 말벌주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아침에 좀 많이 오니까 아침에는 조금 지금 온 놈들 한번 낚아서 한번 여보겠습니다. 머리에 아무것도 안 썼으니까 뒤쪽에서 한번 잡아볼게요. 벌들한테 안 쏘이도록. 네, 요 친구가 일단 이제 말벌주 담을 때는 요령이라고 할 건 따로 없고요. 그냥 요렇게 잡아서 생포. 말벌은 절대 때려서 죽이거나 해서 말벌주를 담으시면 안 됩니다. 죽은 상태에서는 독성이 안 나오거든요. 산채로 해야지, 이렇게 산채로 해야지 얘가 이 소주에서 자기의 독성을 풀어냅니다. 자, 보십시오. 말벌들은 소주에 몸이 닿으면은 못 움직여요. 다시 못 날아올라요. 물은 그냥 날아오르는데 소주는 이 알코올 성분에 바로 취합니다. 그래가지고 얘들이 그렇게 알쓰라 가지고 조금 거의 바로 죽죠? 네, 바로 죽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힘을 다해서 침을 꾹 내밀면서 독을 배출해내고 죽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말벌의 독성이 술에 풀어집니다. 그게 이제 약성으로 되는 거거든요. 약성으로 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죽었죠? 여기 보시면 침을 꾹 내밀고 죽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말벌을 잡습니다. 이거는 광고가 아니니까 일단 요건 떼서 내버려도 상관없어. 이게 좀 잘 보이겠죠? 일단 등검은 부장님 출석하셨고, 이제 나머지 이제 사원들도 다 출석시키겠습니다. 아이고, 뒷다리가 잡혔네. 지금 뭐 술 한잔 하고 싶어가 막 거의 뭐 미친. 좋아하죠? 좋아하죠? 아, 막 경직됩니다. 네, 요런 식으로 일다상피 두 마리 한 방에 나갔습니다. 요런 거는 꺼내기가 조금 불편해요. 꺼내기가 조금 불편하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등검 말벌은 뭔가 동료에 그딴 건 없습니다. 완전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 아씨! 아, 예. 제가 그랬죠. 금방 개인주의라고. 이제 회식에 참석하고 싶지 않은 애들은 그냥 참석 안 하는 겁니다. 아, 이 새끼 안 되겠네. 더 잡아야겠어. 일단 모자를 쓰고 앞쪽으로 가서 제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확실히 좀 대선이 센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처럼은 좀 오래 버티던데 대선에 들어간 애들은 그냥 바로바로 죽네. 아따, 막 설치네. 이리 와봐봐. 가만 좀 있어봐봐. 아씨. 띵. 아, 확실히 대선이 세다. 제가 처음처럼에 한번 다시 여볼게요. 처음처럼에는 애들이 버텨요 좀. 보시면 대선은 들어가자마자 거의 맥을 못 쳤는데 처음처럼 안에서는 조금 버티죠. 막 다리도 하고 대선 딱 여차마자 경직되던데 얘는 막 수영을 합니다. 여기서.
회식은 싫지만 이제 그래도 즐기는 모습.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간다, 간다, 간다. 네, 요런 식으로 잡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 오는 애들 좀 제가 잡고, 제가 또 오늘 벌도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비 오기 전에 내일 태풍 온다 하거든요. 밥인가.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마리 잡았습니다. 11마리 잡았고, 흑등 말벌 10마리에 일반 말벌 1마리, 요렇게 11마리인데, 제가 또 오늘 내일 태풍이 온다 해서 태풍 오기 전에 벌을 싹 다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또 잡고, 그리고 이제 보고 난 이후에 오후에 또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다 채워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느 정도 채워진지 한번 봅시다. 제가 이제 점심 먹고 와서 조금씩 조금씩 한 3마리 정도 더 잡아온 것 같은데, 낮에 또 다른 거 하고 온다고 참 못 잡았어요. 이제 일하면서 계속 잡고 보인 족족 잡긴 하는데 얘들도 말벌들도 더울 때는 잘 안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화분떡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벌들 상태도 한번 확인하고, 얘들은 조금 약하네요. 상태도 한번 확인하고.
저는 말벌이 우리 벌을 해치고 그래요.
아, 윤택 씨, 오늘 난항이 예상됩니다.
잡았습니다. 직접 다 제가 이제 양봉장 벌통본 업무를 다 보고 잠깐 산 밑에 내려갔다가 왔습니다. 이제 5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이제부터 조금 더 오거든요, 벌들이, 말벌들이. 그래서 걔들 잡아서 이거 채우고, 아마 한 통을 100마리 정도는 못 채울 것 같아요. 오늘 생각보다 벌이 많이 안 오네요.
그래서 일단 100마리 다 채우는 거 봐봤자 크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벌주 담는 거 어떻게 담는지나 말벌주에 대한 설명 요 정도만 드리는 거니까 일단 오는 놈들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안에 한 20마리, 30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안 오네. 제가 금방 또 급한 용무로 인해서 화장실을 잠깐 다녀오는 바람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까먹었습니다. 빨리 와서 태풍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런데 말벌 잡다가 제가 이게 어제 생겼거든요. 이게 뭐냐면 거즈 같은 거 잡는 거 같은데 이걸로 아마 말벌 침을 한번 뽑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올렸던 영상에 말벌 침 보여줄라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안 잡혀가지고 그냥 그거 한 적이 있어요. 몸통을 뺀 적이 있는데 침 한번 빼볼까요? 이거는 휴대폰 카메라로 해야겠다. 말벌 침입니다. 이게 뒤에 여기가 독낭이에요. 독낭. 6시가 다 됐는데 말벌이 더 이상 안 오네요. 내일 태풍 온다고 저것도 대비하러 들어간 건지 말벌이 잘 안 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몇 마리인지는 모르겠어요. 한 30마리 조금 넘으려나? 하여튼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잡는 족족 채우면 됩니다. 아니면 이거 두 개 섞어도 되고.
저는 말벌주를 따로 먹진 않거든요. 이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담고 한 1년 뒤에 먹어야, 최소 1년 정도는 기다렸다가 먹어야 되거든요. 이게 그 독이 중화되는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독이 중화되고 나서 먹어야지, 안 그러면은 정말 이거 잘못 마셨다가 진짜 죽을 수 있습니다, 사람. 그리고 1년 지나고 독이 중화돼도 하루에 한 잔 이상, 소주잔 한 잔 이상 못 먹게 하거든요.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말벌주를 저한테 파실 의향이 있는지 막 메일도 오고 하는데, 저는 말벌주는 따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 말벌주 팔면 원래 말벌주는 판매하는 게 아니니까 법적으로 말벌주는 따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게 끝입니다. 이 말벌주 컨텐츠를 찍게 된 이유가 제가 처음 영상 올린 거부터 해가지고 말벌주 담으면 돈 될 텐데 아깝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저는 말벌주를 따로 안 담는데 예전에 처음 했을 때는 그냥 담았어요. 그냥 말벌이 하도 많이 오니까. 근데 그 뒤로는 제가 먹을 것도 아니고 팔 것도 아닌데 왜 담나 싶어가지고 그냥 때려잡아 죽였는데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